과거 김대중 대통령께서 내걸었던 캐치프레이즈가 준비된 대통령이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두 번째 준비된 대통령을 맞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바닥 경기가 다시 살아날 것이고 내수 경기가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전략산업을 육성하고 다시 K반도체가 세계 시장을 주름잡을 것입니다. K컬처, K-팝, K웹툰이 다시 세계를 선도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세계 속으로 세계를 향해 웅비해야 합니다. 다시 뛰는 대한민국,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 국민을 주인으로 모시는 그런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기대되지 않습니까? 여러분께 물어보겠습니다. 부천 시민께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대통령은 누굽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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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